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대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함께 있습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불순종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불순종이라는 말은 불신자들에게 사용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들은 순종할 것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하기 때문이죠. 불순종이라는 말은 내가 순종해야 할 대상이 있을 때에 내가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느냐를 우리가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다른 집 자녀는 내 말에 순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학생은 학교에 가면 선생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학교 외에서는 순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소속된 곳이 어디냐에 따라서 내가 말씀을 순종할 것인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다 백성들의 그 불신앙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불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나 자신을 살펴보고 기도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생각, 내 생각을 우선하려고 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순종할 것인가 불순종할 것인가에 결정하기 전에 내 생각이 어떠한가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그 바벨론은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총독으로 세워서 유다를 다스리게 했죠. 그러자 삼 개월 뒤에 시드기야 왕의 친척인 이스마엘이 암몬 왕의 사주를 받아서 그를 암살합니다. 그리고 백성을 암몬 땅으로 데려가라고 합니다. 암몬 땅은 바로 이방인 이스라엘 유다에 상대하지 않는 그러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때 본문에 나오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몇몇 지휘관들이 그 이스마엘을 쫓아가서 그들의 손에서부터 백성들을 되찾아 유다 땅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다랴를 암살한 그 사건 때문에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이 뜻이 애굽에 가고자 하는 말을 갖고 있으면서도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 달라고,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알아봐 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한 말이, 예레미야에게 요청한 말이 예레미야 사십이 장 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을 있으리이다. 요하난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뜻이 어떻든 그것이 나에게 좋든 나에게 좋지 않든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순종하여야 우리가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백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 마음으로 갖고 왔는데 사십이 장에서 나온 예레미야의 그 말을 듣고 나서 이제는 다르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 눌러 앉아 있으라고 하는 그 예레미야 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이 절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요청했지만 실상은 그의 마음속에 애굽으로 애굽으로 갈 것을 이미 작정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까? 무엇을 말합니까? 이 불순종은 이미 자기 생각을 정해놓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처럼 말하는 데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이미 인본주의 사상으로 내가 확 가득 차 있으면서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해야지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뜻과 맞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이 내 생각입니다. 두 번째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신앙은 정반대여야 되죠. 하나님의 생각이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물어보고, 그리고 내가 그 가운데에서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봉사를 하고 교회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조심할 부분이 있습니다. 봉사하더라도 내 생각이 우선이 돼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뿐, 그것이 아니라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있을 것이 아니라 교회의 목회 방침이 어떤지, 교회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에 맞춰서 내 생각을 바꾸어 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순종의 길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순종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내 생각을 버린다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래 해야 되는데, 내 생각에는 교회가 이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만 교회에서 가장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교회 목사님이십니다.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어떤 행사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짤 때에도 하나님한테 기도하며 이런 방법이 좋을까요? 저렇게 할까요? 하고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결정을 하고, 결정한 후에도 하나님, 내가 내 생각대로 된 것이 아닙니까? 하고 기도하시는 분이 바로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부목사님들이십니다. 그분들의 말씀에 따라서 교회에 봉사한다 그러면 교회는 축복된 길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순종의 길로 나가게 될 것이고, 요한의 고백처럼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물어보고 거기에 맞춰서 나의 생각을 조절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것인데, 우리는 그 하와가 했던 것 같이 내가 생각한 것이 가장 보기에 좋고 가장 탐스럽고 가장 맛있어 보입니다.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속에는 꺼리끼는 것 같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지만 하나님 뜻이라면 나는 맡겠습니다 하는 마음의 시작부터 우리는 순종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따르겠다고 하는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불순종은 자기 생각을 표면화시킬 때 실행이 되고 표면화됩니다. 이 불순종이 마음속으로 내가 나는 이걸 원합니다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으로 그것이 아니라 그러면 내 생각을 바꾸어서 옮길 수 있어야 됩니다. 요하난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고 애굽으로 가지 말고 유다 땅에 그대로 있으라고 하는 그 말씀에 듣고는 애굽으로 가고자 하는 마음을 바꿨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 실행에 옮긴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불순종, 불순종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듣고 그에 대해서 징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 칠 절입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먹었던 것을 그대로 실행에 옮기는 것이었습니다. 애초에 결심대로 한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밀고 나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보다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생각, 내 중심의 생각을 우선한 데서 비롯된 것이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갈멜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백성 앞에서 제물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그 승전을 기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높아지려는 마음으로 행동으로 표출한 것인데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한 행동인데 사무엘에게는 백성이 원해서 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이 원했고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했던 그 생각과 그 행동에 옮긴 것을 다른 사람에게, 백성들 탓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무엘이 말씀하는 겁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다. 노아가 산 위에 배를 지으라는 하나님 말씀에, 아니 어떻게 산 위에다 배를 지어, 그렇게 생각이 우선하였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다면 불순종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온 인류는 사라졌을 것입니다. 본토 아비 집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뜻에 이 행복한 것을 떠나서 나에게 더 막막한 어디로 가라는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가지 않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다면 믿음의 조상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을 실행으로 옮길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가 우리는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결정하고 움직이려고 할 때 마지막으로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형통의 길을 주시, 주시기를 원합니다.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형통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막는 그런 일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불순종의 행동이 아닌 순종의 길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불순종의 대가는 자기 생각을 실행으로 옮겼을 때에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는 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애굽 땅에 갈지라도 바벨론이 애굽을 쳐서 애굽을 정복한 후에 거기에 살고 있는 너희들 중에 가운데에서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다. <clears throat> 유다 땅에 머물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애굽으로 간 너희에게는 반드시 이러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예레미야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치밀합니다. <clears throat> 영적으로 무뎌지는 이 시대가 아닙니까?
믿음에 게을리해지고 하나님 말씀보다 이 세대를 더 좋아하고 우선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생각, 이 시대의 흐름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따른다면 하나님의 진노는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세상적인 지혜, 세상적인 권세, 세상에 누릴 수 있는 재물을 바라보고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정말 내 자신을 맡기고 하나님 말씀에 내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즐거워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오늘도 내가 함께 가겠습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고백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형통의 길과 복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하난과 그 사, 많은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오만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자기 생각을 우선하려고 하였고 그 우선하려고 했던 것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실행에 옮기는 불순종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도망갔지만 애굽 땅에서 마저 그들은 징계를 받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행동하는, 그래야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나오면서 작은 물질을 드립니다. 드린 손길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거기에 남겨져 있는 저들의 기도 제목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큰 축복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